안녕하세요. 이랜드몰 수지튜브의 수지입니다. 여러분, 제가 지금 대구의 안지랑 골목에 와 있습니다. 그러면 쫄깃쫄깃 맛있는 막창이랑 곱창 먹으러 가볼까요?
네, 제가 식당에 도착해가지고 주문을 했는데요. 돼지 막창 일 인분, 그리고 돼지 불곱창 일 인분, 이렇게 총 이 인분을 시켰습니다. 저는 막창부터 먹어보겠습니다. 안지랑 골목의 이 동그란 돼지 막창, 이 맛과 비주얼이 진짜 진짜 많이 그리웠거든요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이 소스에 찍어서 첫 번째, 이 쫄깃함이 장난이 아니에요. 씹히는 그 식감? 두 번째로는 돼지 잡내가 안 나요. 이게 어, 막창이나 곱창 같은 거 약간 냄새 때문에 거부감 가지시는 분들이 많-, 많으신데 잡내가 전혀 없어요. 막창을 처음 드시는 분들도 도전하기에 아주 괜찮은 맛입니다. 대구에서는 돼지 막창을 된장 소스에 찍어 먹거든요. 근데 이 소스가 약간 짭짤하면서도 고소한 맛이 나가지고 돼지 막창이랑 제일 잘 어울려요. 네, 다음은 훈제로 초벌한 불곱창입니다. 요즘에 매콤한 야식 안주가 엄청 인기잖아요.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. 확실히 돼지곱창은 소곱창이랑은 다르게 조금 더 담백하고 고소한 맛이 있는 것 같아요. 여기에 이 양념이 막 엄청 못 먹을 정도로 매운 건 아니고 좀 맛있게 매콤한 정도? 그래서 남녀노소 너무 잘 먹을 수 있는 그런 맛이에요. 저녁에 약간 맥주 한 잔 곁들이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집에서 드실 때는 그냥 간편하게 볶아서 집에서 이제 계란찜이랑 주먹밥 이런 거를 곁들여서 먹으면 진짜 완벽한 한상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여러분, 이 안지랑 골목의 맛있는 막창과 불곱창을 이제는 집에서도 간단하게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. 요 아래 링크를 누르시면 바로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. 그럼 저는 더 맛있는 골목식당 상품으로 찾아올게요. 안녕! 저 이거 다 먹고 가도 돼요?